요즘 잠자리는 좀 어떠신가요? 단순히 더워서 불쾌한 걸 넘어서 소중한 숙면을 방해하고 다음날 컨디션까지 쭉 떨어뜨리는 주범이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름만 되면 이 냉감 패드에 대한 갈증이 더 커지는 것 같습니다. 저도 냉감 패드를 구매할 때 시원함이 얼마나 지속되는지, 피부에 자극은 없는지, 세탁 후 변형이 없는지 이런 점들을 중요하게 고려해서 여러 제품을 직접 사용해 봤는데요. 아쉽게도 처음에는 시원한 것 같다가도 금방 미지근해지거나 몸 체온보다 더워져서, 그래서 저는 냉감 패드가 절대 다 똑같지 않다는 걸 알았어요. 진짜 시원하고 안전하면서 믿을 수 있는 제품이 뭔지, 제가 추천해드리는 제품은 어떤 건지 자세하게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은 나혼자살림 5중직 냉감 패드인데요. 설치 방법은 딱히 없어요. 침대 매트리스 위에 펼쳐서 깔아주고 모서리 밴드를 매트리스 내면에 끼워주면 끝인데요. 워낙 가벼워서 혼자서도 쉽게 설치할 수 있어요. 제가 이전에 써봤던 냉감 패드들과 비교했을 때 나혼자살림 냉감 패드는 확실히 다른 점이 몇 개 있었거든요. 웬만한 제품은 대부분 닿자마자 시원해집니다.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지속적으로 시원한가 이거든요. 시원함을 나타내는 Qmax 지표라는 게 있는데요. 이 수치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자면 Qmax는 쉽게 말해 제품의 시원한 정도를 수치로 표현한 지표예요. 높을수록 시원함이 강하고 빠르게 느껴집니다. 나혼자살림 냉감 패드는 Qmax 수치가 0.432이거든요. 또 폴리에틸렌 함량을 두고 따져보면 시중 대부분의 냉감 패드는 폴리에틸렌 혼용률이 40에서 45% 정도인데 반해 이 제품은 폴리에틸렌 함량을 60%까지 끌어올렸거든요. 잠깐 시원하고 더워지는 게 아니라 시원함이 밤새 오래 유지되는 걸 직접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다른 패드들과의 가장 큰 차이점이자 핵심 기술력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또 밤새 뒤척이다 보면 패드가 쏠려서 불편했던 경험이 다들 있으시죠? 저도 이게 좀 스트레스였는데 이 패드는 고정밴드가 넉넉하고 튼튼한 편이에요. 또 이 만들어진 구조를 보면요. 제가 이전에 사용했던 냉감 패드들은 사용하다 보면 탄력이 조금 떨어진달까? 쉽게 좀 늘어지고 보풀이 생겨서 보기 싫고 쾌적함도 떨어지잖아요. 나혼자살림 5중직 냉감 패드는 이름처럼 탄탄한 5중직 직조 방식으로 제작돼 있어서 늘어짐 걱정 없이 오랫동안 새 것처럼 쓸 수 있어요. 게다가 아랫부분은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서 통기성까지 정말 좋은데요. 이 덕분에 밤새 나는 땀을 빠르게 배출시켜줘서 끈적임 없이 늘 보송보송하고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소재도 정말 부드러워요. 파슬거림 없이 매끄럽고 시원한 촉감이라서 저처럼 피부가 민감한 분이나 어린아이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36개월 이하의 영유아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KC 인증까지 완료받았고요. 그 밖에 라돈 안전 인증, 원단 알러지 인증, 향균 인증까지 받은 제품이니까 온가족 침구로 이만한 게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 더 시원하게 즐기는 꿀팁을 좀 알려드리면 냉감 패드는 선풍기나 에어컨 같은 냉방기기와 함께 사용하면 공기순환을 통해서 시원함이 더 강력해지고 오래 유지되거든요. 시원한 간접바람과 함께 사용해보세요. 그리고 이거 세탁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주는 데가 잘 없더라고요. 이 나혼자살림 냉감 패드를 직접 사용하면서 가장 크게 좋아진 점은 밤에 에어컨을 강하게 틀지 않고 자도 숙면할 수 있었다는 건데요. 근데 확실히 냉감 패드를 깔아두고 자니까 에어컨 설정 온도가 낮지 않아도 매트 자체가 시원하니까 아침에 잘 잔 느낌이에요. 저처럼 여름에 에어컨이나 선풍기를 세게 틀고 자면 감기 걸리고 약하게 틀고 자면 땀범벅이 되는 분들은 확실히 이게 여름 내내 삶의 질 향상템이 되실 겁니다.